뭐지?
<clears throat>
<laughs>
아, 치킨 먹고 싶다.
아, 서부 다날란은 왔는데 서부 다날란에도 아무도 없네. 다날란엔 진짜 아무도 안 갔나?
음. 그리다니야?
어?
어, 받는다, 받는다.
누구한테?
누구한테 받아요?
야, 벗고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있지. 왜 그래, 사람한테. 사람이 좀 벗고 있을 수
십만 개.
와!
있지.
아, 이건 아이디가 때, 아이디 때문에 이거 딱 느낌이 온 거야.
음.
알았어요, 일단은.
나도 줘야지는 뭐야.
일단 스샷 찍어 놓으시고.
아, 대네님 무서운데?
딱 삼십 분이잖아, 지금. 제가 잠시 디스코드 마이크 켤게요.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찾고 있어요?
네. 어디 있어요?
<laughs> 지금 중간 현황 발표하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빨리.
지금 현재 들킨 사람은 딱 한 명이에요.
예. 예.
왜?
지금 딱 한 명 돈 받았고 나머지 세 명은 지금 돈 하, 하나도 못 받았고 있어요.
대충 어, 대충 위치는 알려줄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충 위치? 그건 저희가 한번 회의를 해볼게요.
네. 네. 이게 지금 너무 방대하다고, 이 땅이.
네.
이 땅이 너무 넓다고.
마이크 켤게요.
이 땅이 <laughs> 너무 넓다고. 아! 짜증나.
방금 줬더니.
자, 어떻게 좀 간단하게 저희
스님이다, 스님이다, 스님이다.
전부 찾았다는데.
지금 위치가 어 저희가 각자 이제 저는 다나 서부 다날란, 그리고 샤방님 남부사님, 레테님은 그리다니아, 님사 하층가판에 <laughs> 지금 동무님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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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새싹, 저기 새싹, 저기 새싹, 저기 새싹. 잡아, 잡아, 저 새싹 잡아.
누구야?
<laughs> 저 새싹 잡아. 가지마, 제발 가지마.
누구랑 저렇게 지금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안 돼.
<laughs> 세상에.
안 돼, 갔어.
저 세상에 보인다.
어느 새싹한테 또
아, 갔어.
잡아들여라.
저, 저, 갔어. 갔다고.
적선전.
사실 어떤
갈 수 있을 수도 있죠. 저도 그냥 줄 때 그냥 십만 개씩 주는데.
음.
그냥 그 사람이 그냥 뭐 스텝이든 아니든 그냥 먹고 가라고 주는데. 응.
<gasps> 제스피님 지나간다.
어,
근데 다들 뭐라고 하고 새싹한테 줘요? 나 새싹 쫓아가서 다 주니까 다 거절하던데. <laughs> 다 거절하던데.
깜짝이야. 제스피님 지나갔어요.
그냥 지나갔어? <laughs> 주진 않고?
네. 뒤로 지나갔어요.
여기 가만히 서 있는 라라펠이 한 명 계신데요. 잠수겠지?
우선은 사십 분까지는 지켜봅시다, 또.
응.
<laughs> 만약에 지나간 사람 있으면 스샷 찍어버려요. <laughs> 나중에.
아, 못 찍었어요.
기사님 새싹 쫓아다녀.
찍었어?
<laughs> 약간 무섭지 않아요?
아, 아까 정님 찍을걸.
새싹 입장에서는 진짜 무섭겠다. 갑자기 막 이름표도 안 단 사람들이 막 따라, 따, 막 따라다니면서 막 강제로 거래 걸고 제발 받아주세요. 제발 받으라고. <laughs> 받아! 이러고 있는데 누가 그거 안 무섭겠어.
뭐, 사삭이 올라.
완전 무섭지. <laughs>
교수님이 저희 사삭에 올라가네.
<laughs> 사사게.
레텔님은 어떻게, 이래, 지금 데넴님이 일 등이야. 그쵸?
맞아요.
미친 부대. 어, 이 사람 뭐지? 아니, 무기를 꺼내지 말고. 피씨방인데. 안경을 꼈는데.
레텔님 지금 피씨방이에요?
가만히 서 있는데.
그러니까 피씨방도 아닌데 지금 저 사람들.
아니, 움직이잖아.
<laughs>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laughs> 아니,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전질 좋아해요, 새싹들? 쫓아갈 수가 없네.
새싹들이 제일 처음으로 배우는 전지.
마을 청년 김재식.
뭐야, 한 표잖아.
아, 너무 강화, 필드가 너무 넓어요.
네, 진짜 너무 넓어서 대충 위치는 알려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모래집 앞에 있어요? 지금 나 모래집 근처인데.
힌트,
모래집 안 가야겠다.
저도 아까 모래의 집 왔다 갔다 몇 번 하는데. 퀘스트 하다 보면.
진짜 땅이 너무, 너무 넓어요. 너무너무 넓어.
힌트, 힌트.
보자. 지금 레텔님이랑 제가 서부 다날란, 림사에 한 명. 그러면은 이게 어 검은 장막에 한 명, 그리고 이제 라노시아에 한 명, 다날란에 두 명, 뭐 이런 식으로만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저 나보다 하나 이동할 거예요, 지금.
아, 그래요?
네.
네.
어, 저 버거님한테 잡혔어요.
응?
야, 미르보다.
누구?
버거님만 잡혔대요.
어, 그래요?
공님이.
저도 그리다니아에 있어요.
<laughs> 연기하고.
근데 새싹이 갑자기 많다가 없어졌어요, 전부 다. 다 어디 갔어? <laughs> 청린정제소 파이프 위래. 미친 거 아니야?
다날란 세 명, 라노시아 한 명 있대요. 다날란 가자. 야, 미르 가자. 다날란 고.
저 버거님한테 오만 원 받았어요.
누구?
버거님한테 오만 원 받았어요.
오만 원? 음,
맞아, 모험가 길드 쪽으로 가봐야겠다. 야, 모험가 길드 고.
좋아, 좋아.
미르 모험가 길드 고. 다날란이면 골드소사 포함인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음. 포함이래요. 그냥 걸고 보자. 저기요, 나랑 거래 좀 합시다. 저기 나랑 거래 좀 합시다. <laughs> 저기요, 나랑 거래 좀 합시다.
대박 웃기다 진짜.
저기요. 안 돼, 거래할 수 없어.
거래할 수 없어.
저 더닐 육 밀리미터는 뭐지? 더닐 육 밀리미터야, 니기.
<laughs> 초코바 탄새싹.
에, 초코보는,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샤이님, 저 사람 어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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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이분, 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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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뛰어가신 분, 저분, 저분, 저분 잡아.
미르님이다.
저분 잡아.
누구야?
미르님이다.
우리 아니죠?
아, 저분 잡아.
따라가야지.
도둑도 아니고 저 사람.
아무도 아니죠 우리는.
음, 나 아니야.
땅에서 어떻게 저 사람.
찌르자, 찌르자, 찔러, 찔러, 붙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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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붙잡아, 제발 가지 마요, 가지 말아요, 제발 가지 말아요.
하지 마요.
아, 왜 다들 도망가냐고.
<laughs>
미르님이다.
도망가지 마세요. 도망가지 마세요. 제발 가지 마. 가지 마.
샤이님 꼈어.
안 돼, 이 사람 퀘스트하러 바빠. 이 마을 이상해. 이 마을에 자꾸 이런 사람밖에 없어. 뭐야 자꾸.
어, 잔님이다.
새싹이다. 아, 체험판, 체험판.
지금 누구예요? 지금 말한 사람? 체험판이라고 말하신 분 누구예요?
예요, 버거.
아, <laughs> 우리 지금 새싹 잡느라 너무 눈물 나요. <laughs> 저 사람, 저 사람 우리한테 관심 없어. 어떡해. <laughs> 아니, 저게 도망이, 도망을 가는 게 아니라 저 사람 그냥 퀘스트 하는 거예요. 저 사람 그냥 퀘스트 하는 거야. 그러면 아니지. 그냥, 응, 도망은 안 간다고 했으니까.
뭐야, 이 사람도 체험판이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뭐야?
이 사람 뭐야? 저 사람 뭐야? 저, 저, 저 사람. 수수님 그 사람 잡지 마요. 그 사람 아니에요. 그 사람 아니야. 돌아와. 수수님 돌아와. 수수님 돌아와.
사람 아니래.
그 사람 아니야. 이 사람 어때요? 이 사람. 이 사람. 쏴시기.
거래를 걸어보자.
아, 근데 부대분들 돈 많이 쓰겠는데요?
아니, 거래할 수 없잖아. 버려.
음.
네, 거래해야 되는데 자꾸 도망쳐.
<laughs> 근데 일 등 하면은 뭐 오백만 개까지 템을
대부분 도망가더라고요. 우리가 무섭나 봐요.
근데 일 등 안 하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주니까.
우리 무서운 사람 아닌데.
난 몰라.
완전 십만 원씩 주는 사람들인데.
<laughs> 원래 인생은 그런 거 아니니까.
안 돼.
제발 우리랑 얘기 좀 해요. 제발 부탁이야.
안쓰럽다. 맞아. 다음에 저희 그 뭐냐 마피아 한번 하고 싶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저 상상이 잘 안 돼서. 근데 몽니님이 보내주신 그 트위터는 봐서는 인원이 되게 많이 필요할 것
뭔가.
야, 미르 황금마당으로 와서 너는 오른쪽을 조사해.
같아가지고 될까 싶기도 하고.
나는 왼쪽을 조사할게.
이제 곧 사십 분이에요.
그러네. 사십 분에 또 한 번 더 현재
아, 근데 확실히 의외로 울다가 새싹이 많아요.
진짜요? 다 없어졌는데?
아, 진짜요? 저 몸은 한 셋인가 넷인가 봤네?
저희가 <laughs> 아니 되게 저희가 <laughs> 어떻게 했냐면 약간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개울에 송사리들 몰려 있는데 내가 막 헤집고 가가지고 다 없어졌어요. <laughs> 나 지금 극혐이야. <laughs> 우리가 지금 다 헤집고 있다고 여기를.
보네블 님이 엄청 버거짠 목소리 같다고 생각하니깐 버거였어 라고 말했습니다.
어, 맞아, 나야.
어디죠, 사람?
부관님.
<clears throat> 어, 맞네. 아레테라는 사람이 있네. 그 옆에 또 멤치라는 사람이 있네.
대박.
<laughs> 레트 또 십만 원 줄 걸 주는 대로?
받아가세요, 제발. 아니야, 아니야, 이 사람 거래 안 되잖아.
아무도 안 주나 보다.
왜 거래가 안 되시는 거야?
메시지.
어? 수수님이다.
응?
<clears throat>
지금 전 돌발 뛰고 있어요. 지금 수수님 나 옆에서 기다리고 있어. <laughs> 돌발 끝날 때까지.
<laughs> 걸렸구만.
저 지금 거래 안 되는 새싹이랑 되게 잘 놀고 있어요. 응원.
저 말고 다른 새싹도 있어 지금 옆에.
아.
몰래 쓱 빠져나가 볼까? 돌발 중간에 끊고 <laughs> 쓱 빠져볼까?
<laughs> 드시면. 아니, 나 지금 새싹, 체, 체험판 새싹 한 명을 잘못 잡아가지고.
요즘 차려.
이 샤이, 뭐냐, 수수님이 열심히 나랑 같이 잡아주고 있어요, 도발.
어, 그러고 보니까 몇 가지인지 말 안 해주셨죠?
뭐라고요?
사십 분 넘었어요.
네, 몇부터 몇 가지인지.
응. 이야기했어요. 현 상황 이야기했어요.
네, 그냥 다 다르다고 했어요.
어, 수수님이 거래 걸었어.
친구 걸어놓고 와야지. 미안하니까.
만길.
이 사람은 뭐지? 아, 거래 안 돼요? 아, 포기.
수수님한테 만길 받았어요.
오.
데네블 님이 안녕하세요. 이벤트 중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얘는 뭐지? 샤, 샤, 샤님? 샤님 여기, 여기 새싹. 샤님 여기 새싹. 여기 새싹 지나가요. 샤님 새싹 지나가.
지금 레텔님은 지금 인기쟁이잖아, 지금.
붙잡아, 붙잡아. 이 사람 붙잡으라고. 제발 붙잡아. 붙잡아. 이 사람 붙잡아. 아니야.
<laughs> 그러고 갔어, 그냥.
정씨님이 또 나한테 돈 준다. 정씨님한테 또 만길 받았어.
오.
어?
<laughs>
삼만 길 받았어.
많이 받았네요.
뭐야? 돈 계속 주잖아.
<laughs> 돈 계속 줘.
또 삼만 길 주면 육만 길이잖아, 지금.
좋아. 아, 되게 뿌듯한데? 뭔가? <clears throat>
지금 그러면은
아니야, 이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육만 길, 수수님에게 일만 길.
<clears throat> 울다가 사람이 많은 게 초반에 할 만한 직업이 여기 좀 몰려있지 않나? 아예 초반에 하는 직업이?
그러면 지금 샤방님만 지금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막 검술사, 주술사 이런 거는 다들 세니까
안 받은 거죠, 아무한테도?
네, 아무한테도 안 받았어요.
하려고 하잖아.
좋아요.
하다 보면은 다들 울다로 오는, 오는 거고 울다 프렌즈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응,
우리
사십,
그런 거지.
아버지.
<laughs> 사십오 분쯤에 제가 한번 또 마이크 켤게요.
음.
디스코드. 세 명 들켰다고 이야기를 할게요.
세 명 돈 받았다고 하면 되죠.
음, 음, 음. 세 명 돈 받았다고.
아니야, 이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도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때요? 많이 찾았나요, 사람들?
지금 중간 또 발표를 드릴게요. 지금 현재 세 명이 돈 받았어요. 지금 딱 한 명만, 어, 아직 아무도, 아무한테도 돈을 못 받은 상태고, 어, 세 명은, 어, 돈을 받았습니다.
오, 네.
각자 열심히 찾아주세요.
<laughs>
저는 다시 마이크를 끌게요.
또 어딘지 좀 말해주세요. 어디 있는지. 이 사람아, 어디냐고. <laughs> 유우기리 인형이 있는 새싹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유일의 인형 그 이벤트로만 얻을 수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
아, 그런가? 음.
우와, 대단하다.
네, 저 사람 너무 가만히 서 있어서 일단 지나가자.
다들 너무 못 찾는데? 이 퀘스트 끝내고 어디 좋은 데로 가야겠다. 찾기 좋은 데.
<clears throat> 치즈 먹고 싶다. 치킨도 먹고 싶다.
여기 흑마 새싹님 계시는데 장판을 안 피하셔요.
<laughs> 장판 안 피하는 흑마 새싹.
한판 피한 세상.
<laughs> 그래, 흑마는 장판 따위 맞아야지.
아, 아니야, 아니야.
캐스팅 끊어진대, 그죠?
새싹이 없어졌어.
<laughs> 게임 잘알이네.
샤이님 장소 공유 좀 해주세요. 저도 좀 돈 좀 주고 다니게. <clears throat>
아, 울다 너무 넓어.
그 사람 계속 그거 보고 있잖아요. 초인종? 아, 저 사람. <laughs> 예, 저 그냥 저 사람 지나갔어요.
어, 미로님이다.
음, 샤이님 거기 가볼래요?
미로님
그, 저기 행정구역 쪽?
안 쫓아오는데?
거기도 새싹 많이 가지 않나? <clears throat> 왕정청 쪽을 가보겠습니다.
미로님이 나 찾아놓고 왜 거래를 안 걸지?
네, 오히려 그거 모르는 사람 더 많아요. 음.
고민하는 건가? 봐봐, 제 아이디 이거 봐도 딱 수성묘 같지 않다니까.
아치님은 대체 어디서 저렇게 계속 새싹을 찾지? <laughs>
하지만 다 아니었다고 한다.
음, 다 빵.
저희 빨리 새싹 공유해요. 네, 그 사람이 아까 제가 말한 유우기리 꽃이 있는 <laughs>
어디 보자. 나도 꽃신 꺼내고 나니까? 꽃신 나도 존나 비싼 거 많은데. 나나 뭐 꺼내놓으면 어떨까?
하나모.
좋아, 모래의 집 쪽으로 가보자.
아, 모래집 가시는구나.
모래의 집, 모래의 집 찾으러 갈 사람.
<laughs> 모래집 안 가야지.
모래의 집.
<laughs> 저렇게 말하면 당연히 도망갈 거라고 생각 안 하나?
지평선 관문에서 봅시다.
오십 분이니까
여기도 아마 새싹 되게 많을걸요?
어, 나 모래집 가야 되는데, 지금?
<laughs> 좀 이따 가요.
아,
이거 봐, 이거 봐. 완전 많아. 이거 봐. 넘쳐, 넘쳐. 넘쳐나, 완전.
엄청 모래집에. 아, 어차피 뭐, 퀘스트는 중이니까.
일부러 피하면 안 되죠.
그렇죠. 저는 퀘스트는 계속 갈, 그냥 그대로 갈 거예요. 보든 말든. 아, 모래집 가야 되네.
버거님 지나간다. 미르모님, 누이르님 세 명 지나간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거, 야, 이거 봐. 모험가, 모험자, 모험라를 저런 걸 어떻게 살아, 그런 사람이 아냐고.
뭐라고?
<laughs> 모험자 나왔어.
아, 버거님 그분 거래 안 되시는 분이에요.
성민이 아니 방금 누가 불렀어요.
<laughs>
거래 안 되는 분이래, 심지어.
그걸 안 되는 게.
<laughs> 거래 안 되는 분이래.
되시는 분이었나? 돼요?
되는데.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봐, 이 사람은 의심을 좀 해야 돼. 누가 봐도 저 사람 새싹이 아닌데.
미르모님한테 오만 원 받았어. 나 도망가야 돼 지금. <laughs> 미르모님 너무 착해.
아니, 이 사람 닉이요.
질파판 되세요 막 이래.
모험가, 모험자, 모험라 뭐 이런 거였어요.
<laughs>
<laughs> 아무도 없네, 모래 집에.
지금 누이르님하고 버거님은 딱 나 지나쳤어.
그런 거 스샷 찍으셨어요?
어디서?
어? 지금 미르모님만 나한테 오만 원 줬어.
스샷 찍으셨어요?
그리고 막 질파판 되세요라고 인사까지 해줬어. 너무 착해.
<laughs>
<clears throat>
십 분밖에 안 남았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위치 이야기를 해줄게요. 어,
한 십 분 남았어.
아, 돼요? 아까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도망갔나? 저분이? <clears throat> 울다 두 명, 림사 두 명 있대요.
<clears throat> 모래의 집엔 아무도 없어요.
그럴 리가. 어, 그렇구나.
어, 저 모래집에 있는데요? 어, 버거님이다. 도망가야지. 안 건다.
그러니까 거래를 잘 안 거신다니까? 되게 신중해.
버거님 저 봤는데 뭐 멈춰서 신중하더니 어, 누이님 따라온다.
미, 미르야, 울다의 두 명, 림사의 두 명이라고 내가 방금 얘기했죠?
어, 되게.
어, 누이님 앞으로 내가 지나가는데 아, 모른다.
듣고 있니, 미르야? 내가 방금 얘기했거든?
어, 누이님 계속 따라와.